얼른 가자.
세트한테 혼날 녀석은 누구냐?
이번에야말로 그 얄미운 녀석을 없애버리는 거야.
잠깐 소마. 가기 전에 미리 대책을 세워두고 싶어. 분하지만 애쉬는 강해. 지난번에는 상대도 되지 않았지. 빅터가 당했을 때도 그때의 기억이 남아서 발이 떨어지지 않을 정도였어.
땅딸이 겁먹은 거냐?
겁먹기는 누가 겁먹었다는 거야? 그런 게 아니야. 아니지만 녀석의 강함은 인정해. 그러니까 제대로 힘을 합쳐보는 거야. 나, 소마, 전학생. 우리 셋이서 녀석을 쓰러뜨리자. 소마와 전학생, 너희 둘 다 아주 재빠르잖아? 너희가 녀석의 주위를 이리저리 움직이면서 시선을 끌어줘. 나는 힘을 모으고 있다가 녀석에게 돌격할 거야.
왜 땅딸이가 대장인 척을 하는 거냐? 임금님인 세트가 작전을 짤 거다.
뭐야, 전학생. 내가 작전 지휘를 하는 게 불만이야?
소마는 누가 대장을 맡건 얌전히 지시에 따를게요.
땅딸이가 방패로 녀석의 공격을 막는 건 안 되냐? 그 방패 세트가 깨물어도 끄떡 없을 만큼 단단하니까. 땅딸이가 방패로 공격을 막고 분홍이가 혼자서 시선을 끈다. 그리고 빈틈이 생기면 세트가 해치운다.
어림없는 소리. 나는 완전 무결한 클로저. 루나 아이기스야. 방어에만 급급한 싸움은 결코 하지 않아.
루나는 방어 위주의 싸움을 싫어하거든. 그래서 적을 방패로 때리는 방식으로 싸워.
뭐냐 그게. 이상하다.
<laughs> 그치만 괜찮아. 루나는 무지무지 귀엽고 강하니까.
작전 회의는 이상이야. 자, 어서 출발하자. 이러다 애쉬를 놓치겠어.
모두 찢어져라! 하!
하!
신을 주물로 바칠 거다! 자! 황! 하! 너 같은 건 안 무섭다!
정말
나빴어! 하! 황! 잡아 찢는다! 에이! 샤! 까불면 다치는 거다! 뱅글뱅글! 자! 솟아나라! 가시!
정말
나빴어!
<laughs> 다시 만나는군. 예전에 만났을 때보다는 강해진 것 같은데? 꽤 열심히 싸워온 모양이군.
흥, 건방진 태도는 여전하군.
차원종에게 칭찬을 받아봤자 기분만 나빠져서 화가 나는데?
나쁜 녀석. 이번에는 진짜로 세트가 혼내줄 거다!
<laughs> 기세가 등등한데? 그럼 그 실력 내게 보여봐라.
다들 작전대로 가는 거야.
야! 자! 와!
뭐, 뭐 하는 거야? 전혀 시선을 못 끌고 있잖아.
아, 그렇군. 어쩐지 좌우에서 시선만 끄는 게 이상하더라니. 시시한 꿍꿍이가 있었군 그래.
소마, 전학생! 이 녀석, 이거나 먹어라!
이런, 겨우 이 정도인가? 아주 실망스럽군.
전혀 데미지를 입지 않았잖아. 어떻게 이럴 수가...
실망이야. 아주 실망스러워.
뭐, 뭘 하려는 거야?
루나 그리고 소마. 너희 둘은 괜찮아. 그럭저럭 합격했다고 해주지. 하지만 이 녀석은 안 되겠군. 너희에 비하면 완성도가 한참 떨어져서 좀 솎아낼 필요가 있을 것 같아. 내가 그간 지나치게 관대했던 것 같군.
비켜, 전학생!
오, 이걸 막아낸 건가? 과연 여신의 무구한 방패로군. 하지만 그런 만큼 몸이 성하진 않을 텐데.
땅따라, 루나! 이 빌어먹을 차원종 나부랭이가!
정말 귀찮은 전학생이네. 완전 무결한 나에게 방어 같은 거나 시키다니.
여신의 무구한 방패와 축복받은 전능의 영약. 아주 훌륭하고 탁월한 조합이야.
루나, 정신 차려! 그, 그, 괜찮아. 내가 금방 회복시켜줄게.
반면에 이쪽은 무척 실망스럽군.
어쩌지? 땅따리가 세트를 지켜주려다가...
그럴 수도 있어. 이런 일도 있는 법이지.
자, 얌전히 재가 되어라.
괜찮아, 세크메트. 잠시 나랑 교대하자.
음, 이건
세크메트를 지키는 것은 나야. 이 역할은 누구에게도 맡기지 않아. 너는 내가 상대하겠어. 차원종, 애쉬. 감히 나의 임금님인 세크메트를 괴롭혔겠다.
갑작스럽게 강해졌군. 과연 너는 그 안에 살아있는 건가? 하긴 그 몸은 원래 너의 것이니 너 자신이 사용하면 일순간 출력이 상승하는 건가? 재미있군. 아까 했던 말은 철회하도록 하지. 너에게도 기대할 만한 것이 있었잖아.
이제 세트에게 대들지 마라.